자, 역시 가성비 있게 개기려면 편의점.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거 크루아상 샌드위치인데 이게 1,000원이죠. 오, 근데 이게 한 끼 식사로 먹을만해. 볶음밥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샌드위치 종류별로 있는데 여러가지 종류, 치즈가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여기는 밥류인데 2,000원 정도 하네. 밥이 제일 싼 게 이거야. 치밥, 아니 돼지고기밥. 근데 이게 2,000원이야. 근데 반찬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솥 도시락에 3,000원, 4,000원 하죠. 근데 이거는 절반 가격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반찬이 하나 두 개다, 하나 두 개. 근데 이제 한솥 도시락은 양도 많고 종류도 많고 하는데 이거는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 오늘 낮에 밥을 먹었기 때문에 밥은 됐다. 밥은 패스를 하고 다른 게 뭐 있나 봐보자. 위에 달걀, 이건 반찬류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 푸딩인데 800원씩이에요. 푸딩인데 800원씩을 하니까 반찬으로 샌드위치를 먹어요. 게이사 샌드위치가 있고, 햄 샌드위치 있죠. 이게 20이다, 22. 밥은 좀 그렇고 샌드위치를 먹어보자. 샌드위치. 네, 원더랜드. 아, 원더랜드 테마 가게로 바뀌었다. 원래 저희가 속옷 가게였어. 성인용품 가게였는데 지금 저기 cannabis, weed, 간자, 마리화나로 바뀌었다.
저희 건너편 은근히 조심해야 되는 거리. 사람 너무 많고 외국인 너무 많기 때문에 후커도 많고 그리고 뒤통수 언제든지 당할 수가 있다. 지하철 가고 있죠. 지금 태국 지하철 지금 나나인데 태국 지하철은 이미 잘 되어 있어요. 방콕이 얼마 전에 호치민 지하철이 개통 1호선 호치민에 개통했다고 나와 있는데 방콕은 벌써 여러 지하철 노선이 완비되어 있어가지고 거의 교통편으로는 지하철 진짜 오랫동안 타고 개통된 지 오래됐죠. 개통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또 공항버스뿐만 아니라 공항 지하철까지 공항 노선까지 되어 있어서 환승 뭐 이런 시스템도 되어 있고, 특히 약간 헷갈리는데 인터체인지가 좀 헷갈렸어요. 저는 그 나나에서 이제 수쿰빗 가면 수쿰빗에서 갈아타고 그렇게 해야 된다. 지하철 요금은 지금 나나에서 사판탁시로 가는데 약 지금 2,000원이에요. 비싸요 좀. 47바트면 2,000원인데 지하철 요금은 한국보다 비싸다. 지하철 요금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지하철 요금 되게 비쌉니다. 아마 싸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현금으로 끊는 게 아니라 교통카드 끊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아마 포인트도 얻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해야지 좀 저렴하게 다닐 수가 있고 현지 시장 할수 해야지 다닐 수가 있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매회 현금을 지급하고 타야 되는데 그게 상당한 부담입니다. 상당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미스터.